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주사 피부염 증상 부위에 발생하는 화끈거리는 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사 피부염의 원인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여기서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기화열이나 수분 형태로 배출이 이루어지는 작용을 말하는데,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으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게 됩니다. 주사 피부염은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으면서 열이 있다는 표시를 피부 표면에 보여주는 증상입니다. 첫 번째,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으면 열은 피부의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피부에 붉은 증상이 나타나고, 두 번째, 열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붉은 증상이 발생한 부위에서는 당연히 화끈거리는 열감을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 머물러 있는 열이 많아지면 열은 땀구멍을 통하여 발산작용에 의해서 배출하려고 피부를 자극하게 되는데, 이때 따갑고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고, 네 번째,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 형태로 배출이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피부 표면에는 당연히 수분이 부족한 건조한 피부 상태가 나타납니다. 주사 피부염에 나타나는 증상부에 발생하는 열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하는 증상인지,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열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주사 피부염으로 얼굴이 붉어지거나 열감이 나타나면 얼굴에 열이 많아서, 상체에 열이 많아서, 또는 오장육부에 열이 많아서, 또 위로는 열이 많고 아래는 차가워서, 또 열 순환이 안 되어서, 이러한 등등 여러 가지 원인으로 대부분은 열이 많아서 발생하는 증상으로 원인을 진단하고 열을 내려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많이 하게 됩니다. 열을 내려주는 방법은 증상에 따른 치료 방법, 대증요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열을 내려주는 약을 복용하게 되면 치료할 때만, 약을 복용할 때만 열감이 일시적으로 떨어지고 또 중단하면 다시 증상 부위에서 열감이 나타나기 때문에 치료를 했는데도 치료가 잘 안 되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진단합니다. 주사 피부염 증상 부위에 발생하는 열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열로 진단합니다. 몸에서 발생하는 열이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고 얼굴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얼굴에서 화끈거리는 열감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는 설명드리는데, 주사 피부염에 발생하는 화끈거리는 열감 증상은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 발생하는 증상이어서 열을 내려주는 방법이 아니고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되도록 해야만 증상 개선이 되는 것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도록 해야만 정상적인 체온 조절 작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치료가 이루어졌을 때 재발 없는 치료가 가능한 것입니다. 주사 피부염의 화끈거리는 열감은 낮보다는 저녁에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얼굴 부위에 나타나는 화끈거리는 열감으로 밤이 되면 제대로 잠도 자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얼굴이 빨갛고 화끈거리는 열감이 발생하는 주사 피부염으로 많은 분들은 오늘 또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고 계실 것으로 저는 생각되는데, 주사 피부염은 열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치료해주면 이 방법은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가 이루어지면 재발 없는 치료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치료에 자신감을 갖기를 바라며 오늘 또 제 설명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